네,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사람에서 일하고 있는 김효연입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사람은 지역사회 속에서 지역장애인분들이 지역민들과 온전하게 사회 융합을 하길 바라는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저희 사람과 사람에서는 지역 장애인분들에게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사회가치 사업으로 파란 조약돌을 운영하면서 발달장애 청년 작가들을 육성해서 지금 저희가 사회 가치 증진을 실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 맑음의 브러쉬는 이번에 파란 조약돌에서 진행한 전시의 세 번째 전시회고요. 맑음이라는 의미는 우리 청년 발달장애 작가들의 앞날을 맑음으로 기리는 마음과 그 다음에 예아람 학교의 후배 학생들에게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앞날에 대해서 맑음을 기리는 마음을 담고 있고요. 자연이 주는 맑음은 인간이 숙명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맑음이지만, 우리의 맑음은 우리 발달장애 청년 작가들이 주도적으로 사회에 대해서 이 맑음을 브러쉬로 그려나가는 자기 주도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맑음의 브러쉬를 찾아주신 지역 주민분들이 발달장애 청년 작가들이 이렇게 그림을 보고 독특하고 참 신선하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요. 그리고 엄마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지금까지의 이제 부모 교육에서는 장애 아동의 문제 행동이라든지 아이의 초점에 맞춰줬다면, 저희 이번 토크 콘서트에서는 엄마들의 마음을 조금 읽어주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렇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많이 이제 공감을 해주시고 또 여기서 많이 좀 토로하시고 마음을 좀 드러내놓고 가시는 그런 자리가 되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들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이쪽은 이유정 작가이고 저는 이유정 작가 엄마 박정선입니다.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정이에게 그림이란 어릴 적 말을 전혀 못할 때는 그림 그리는 것을 보고 유정이가 어떤 것에 관심이 있고 또 어떤 생각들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그림을 통해서 제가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학교 학령기 때는 유정이 그림으로 말을 못하고 친구들하고 전혀 교류가 없었지만은 유정이가 그림을 그리면 친구들이 와서 그림을 보고 칭찬해주고 박수해주고 하면서 유정이에게 친구들과 이렇게 사귀는 어떤 통로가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유정이가 학령기 지나서 이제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오면서 유정이 같은 이렇게 중증 장애 친구가 취업하기는 쉽지 않은데, 유정이가 지금 사람과 사람의 파란 조약돌에서 그림 그리는 작가로 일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사회에서 유정이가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매체가 된 것 같아서 유정이에게 그림이란 너무나 소중하고 거의 한 몸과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뭐.
그림이 굉장히 유정이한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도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작품들은 유정이가 파란 조약돌에서 계속 그동안 그림 그렸던 부분들을 모아두었다가 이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 유정이는 색감, 그림 그리는 것들을 보면 색감들이 굉장히 밝아요. 이렇게 밝은 색깔들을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본인 그림들을 표현하는데, 유정이가 어떤 부분은 굉장히 섬세하고 한데 어떤 부분들은 또 선을 분명한 선으로 간략하게 표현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표현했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좀 유정이스럽게 <laughs> 밝고 환하게 그런 부분들을 잘 표현했는 것 같습니다. 네. 후배 어머님들에게 우리 유정이랑 저랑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편견 없이 함께 어울리는 세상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은 작가 김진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몸이 불편해서 집 안에서 앉아서 애니메이션 보면서 캐릭터를 주로 그려왔는데, 최근에는 팬아트 위주로 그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공모전 있을 때는 공모전 준비하고, 그 외에는 풍경을 펜화로 그리면서 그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현대물과 민화 무늬 내는 그림을 넣어서 자연과 함께 어울리는 것처럼 느껴지도록 그려봤습니다. 개인 작품 하는 것보다 공동 작품을 할 때 함께 하는 유대감이 더 느껴져서 느껴지고 장애인도 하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제 그림을 보시고 사람들이 칭찬과 격려를 해주시면서 저도 보담을 느꼈고, 좀 더 앞으로 좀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